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 하나는 마일 컴마 영, 하나는 일 컴마 영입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녀석인데 a가 일보다 크다 밑줄 한번 쳐주시고 로그 에이엑스다라고 하는 건 증가함수입니다. 증가. 그죠? 왜냐하면 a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만나는 점이 하나 있다. 아, 요 점. 그 점을 C라고 했다. C가 아닌가? 아니네. P네. 미안. 어, 원 C와 어, 요거 만나는 점 중에 B가 아닌 점을 P라고 했다. 음. 그러면 이런 문제 나오면은 원의 원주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직각이다. 요거 이용하면 편하다. 어. 그럼 여기 있는 거는 그냥 내 마음대로 t, 여기다 집어넣어서 로그 a의 t 이렇게 돼 있는 거. 근데 A, 에이피의 길이가 나왔죠? 에이피의 길이. 에이피의 길이가 루트 삼이다. 루트 삼이면 여기도 요 빗변. 빗변이 이죠. 그럼 이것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잖아. 그지? 어. 그래서 여기가 육십 도에 육십 도. 육십 도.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이 또 발생하냐? 어떤 게 벌어지냐? 여기다가 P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얘 또 직각이잖아. 그죠? 어. 그럼 여기 육십 도 직각 삼십 도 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여기가 또 육십 도인가? 맞아요? 음, 육십 도. 이렇게 되는 거. 그지? 자, 그러면 요 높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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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모르니까 얘를 뭐 A라고 할까요? A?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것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돼가지고 여기가 얘가 이제 이에이가 되는 거지? 이에이. 그죠? 어. 그럼 A는 뭐가 나와? 자연스럽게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여기 있는 요 A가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럼 A가 이분의 루트 삼이면 여기 슉 내려온 거잖아. 그죠? 어. 그 내려온 거니까 요 높이, 요 높이가 내려왔다. 내려왔으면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지. 아, 요 녀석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구나. 이렇게 얻어내는 거지. 됐지요? 그럼 여기서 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하나는 뭐냐면 P가 P가 t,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요런 점이고, 또 요 점이 요거 요거 y좌표 로그 a의 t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다. 요 두 가지. <clears throat> 그럼 요 p라고 하는 거를 저 로그에다 집어 넣을 수가 있어요. 로그 a의 요거 x라고 하는 거에 어, 대입할 수 있어. 자, 대입을 하면, 아, 여기 대입을 하면 여기잖아. 미안. 대입이 아니라 <clears throat> 요거 변형. 저 t값도 그냥 구할 수 있는데 이거를 바보같이 내가 대입하는 게 맞나? 지금 이걸 대, 여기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원에다 대입해야지. 예. 이 원이 이제 x제곱 더하기 y제곱 일이거든. 여기. 그래서 얘를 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에다 대입하세요. 그러면 이 녀석이 t제곱에다가 사분의 삼이 일이다. 그죠? 어. t값은 보면 양수니까 그럼 t는 이분의 일이야. 걔를 여기다 집어 넣으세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요 a는 옆으로 가면 t는 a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게 t가 여기 있으니까 그게 이분의 일이란 얘기지. 그죠? 어. A의 루트 삼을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제곱을 하는 거지. 그러면 a의 루트 삼은 여기 뒤집어서 제곱이니까 예, 사가 정답이다.